할렐루야. 자, 오늘도 우리 주님, 좋으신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의 집에서 여러분 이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크게 축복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팔 장, 호세아서 팔 장 팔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우상숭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긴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 싫어하는 우상숭배를 일삼아 왔어요. 우리도 철저하게 여러분 우상숭배, 우리 우상숭배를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경배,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쓰임받는 자를 가리켜서 그릇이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저 사람은 참 그릇이 커. 이 우리 사람의 배포를 말할 때, 됨됨이를 말할 때 우리 그릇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부활하셔서 바울을 만나주신 우리 예수님도 바울을 가리켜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런데 그릇이 여러분 금이 가거나 많이 닳으면 어때요? 버려질 것이고, 그리고 무늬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또 너무 화려하면 자주 쓰임받지 못하지요. 너무 고가의 그릇이라면 일상적으로 사용되지도 못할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고 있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즐겨 사용하지 않는 그릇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릇의 용도는 어떻습니까? 음식을 담아서 전시하는 겁니까? 아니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즐겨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으며 멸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는데도 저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들나귀처럼 어느 곳이 안전하지, 예, 그 알지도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리석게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바로 앗수르, 앗수르를 의지하며 그들에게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에브라임, 에브라임은 값주고 인애한 자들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이방 여인들, 이방 여인들을 저들 눈에 좋은 대로 값을 주고 그렇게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그 여인들이 섬기는 그리고 우상들까지도 분별 없이 그렇게 이스라엘은 다 받아들였고, 결국은 야훼 신앙, 여호와 하나님만 믿는 그 신앙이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뿌리채 흔들려 버리는 겁니다.
일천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며 지혜를 비롯한 부와 명예를 다 한 몸에 받았던 바로 솔로몬. 솔로몬이었지만 그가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에 보면 솔로몬은요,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어기고요, 천명 이방 여인들, 천명의 이방 여인들 아내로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온 우상들까지도 다 수용해 버렸어요. 이러한 솔로몬의 실수와 죄악을 지금 이스라엘은 동일하게 지금 답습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처럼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처럼 이제 이스라엘은 어리석은 판단들로 의지하였던 바로 지조, 지도자들의 임금들이 지어준 바로 짐으로 말미암아 어때요? 쇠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십시오. 에브라임, 에브라임은 바로 즉 북이스라엘 의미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은 여호와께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제단을 쌓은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하여서 제단을 많이 쌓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범죄함이 많다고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이상한 것 같이 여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힘들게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함인데, 그런데 이것을 저들은 이상한 것 같이 여기고 있고요. 주의 말씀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려고 제단을 많이 만들고 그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특성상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는요, 부모들로부터 끊임없이 신앙훈련을 받습니다. 끊임없이 부모님부터 신앙훈련을 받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미 여호와의 율법을, 여호와의 율법을 자신들과는 전혀 관계없는 것 같이 그렇게 이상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미 그들의 마음은 우상에게 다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악한 영은 그만큼 막강합니다. 그 빈틈이 있으면 절대 놓치지 않아요. 여러분이 잠깐 한눈 팔면 하나님께 향하는 마음 가운데 세상의 마음을 둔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그 빈틈을 악한 영들은 비집고 들어올 것입니다. 그리고 잠깐 방 한 칸을 차지했던 그 악한 영들은요, 결국은 예, 우리를 온통 집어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절대로 작은 유혹이라도 절대로 악한 영들에 우리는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과 방법들에 여러분 눈길을 돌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어제 수요예배 때에도 전한 말씀이었는데 다윗이 어떻습니까? 다윗이 우리 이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이동해 오려는 참 좋은 의도, 좋은 생각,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았고 아미나답의 그 집에 그 웃사가 새 수레를 준비해서 법궤를 이동해 오니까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묵인했더니만 그 웃사가 죽음을 당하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은 제사장들로 하여금 법궤를 메고 그렇게 이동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새 수레에 가져오니까 좋은 게 좋은 거야? 아닙니다. 하나님께 물었어야지요. 그래서 웃사가 죽음을 당하는데 이에 겁을 먹고 어떻게 해요? 그 법궤를 다시 오베데돔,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그냥 던져놔 버렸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깨닫고, 예, 깨닫는 부분에서는 오베데돔의 집에 복이, 복이 내리게 되고요. 그리고 두로 사람 히람 왕, 두로 왕 히람을 통하여서 다윗성을 건축하는데 큰 도움을 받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그리고 블레셋이 공격해 왔을 때 그제서야 다윗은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묻지요. 하나님 어떻게 하오리까? 그 가운데 하나님 응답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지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재차 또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시되 그 전투할 수 있는 전쟁의 아주 세밀한 방법까지도 가르쳐 주시죠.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인간적인 판단과 생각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이 아무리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요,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 이게 바로 지혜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여호와를 경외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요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하루 시작할 때 먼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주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세상 의지 아니하냐고 하나님께 의지한다는 겁니다.
우리 부모된 세대들이요, 끊임없이 자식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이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러하게 더욱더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우리는 기도하고 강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죄, 악한 죄악에 물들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한번 이 악한 영들의 마음이 뺏겨버리면 이거 다시 되돌리기 쉽지 않거든요. 악한 영은요, 그만큼 막강하다는 거예요. 한번 유혹에서 넘어가면 어떻게든지 예, 완전히 집어삼키기 위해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집요하게 공격하고 집요하게 예, 우리에게 유혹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습성입니다. 한번 죄를 지을 때는 두려움이 있지만, 한번 죄를 지으면 두려움이 있지만 그때 바로 회개하지 않는다 한다면 나중에는요, 죄책감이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하지 소도둑이 바늘도둑 된다 하지 않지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늘도둑, 작은 것을 훔칠 때는 처음에는 벌벌 떨면서도 예, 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죄책감이 있다라는 거죠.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나중에 어떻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용기가 생기게 돼요. 담력이 생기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소까지 도둑질 한다는데도 마음에 죄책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도둑이 바늘도둑 되는 것이 아니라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바늘도둑이었을 때 그때 죄대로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회개하지 못하면 나중에는요, 큰 도둑이 된다는 거예요. 죄책감을 전혀, 죄를 지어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그때가 온다라는 겁니다. 죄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이제는 더욱더 쉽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하기에 죄는 바로 끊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어느 순간 습관적인 삶의 일부분이 될 뿐 삶의 중심에 두지 않는다면요. 특히 모태신앙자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모태신앙자들이 그냥 삶에 젖어든 그런 삶 가운데에서. 그러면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듯이 십삼 절에 보듯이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기만 할 뿐이라는 거예요. 제물을 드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진심과 애절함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기도 역시 습관적으로 할 뿐이지 간절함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주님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저 천국에 갈 수 없다고요.
한 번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 할지라도 진실된 마음으로 정말 주님을 찾는, 주님을 의지하는, 주님을 기뻐하는 찬양도, 여러분 어제 수예배 때 찬양도 우리가 멜로디를 빼고, 물론 찬양이 좀 어렵기도 했지만 멜로디를 빼고 그렇게 가사를 한번 읽어보았어요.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다는 거예요. 예, 주님을 믿으면 끝난다는 거예요. 이러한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받는다면 그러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라는 것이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차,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한 발은 하나님께 한 발은 세상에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깨닫고 그러나 돌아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오히려 하나님은 예, 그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여긴다고요? 이상하고 낯선 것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그런 그들이 주의 이름으로 예배하며 화목제물을 먹을지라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그냥 습관적인 것이죠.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하는 것일 뿐이지 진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마음을 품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찌 이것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정말 예배에 집중해야 될 텐데 예배 시간 내내 다른 생각, 생각에 빠져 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부정한 것들만을 세우고 쫓는 과거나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나 여러분, 이것은 정말 큰 책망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 교회에서는 말씀 듣고 찬양하며 그리고 기도한다지만 세상에서는 더한 악한 짓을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히려 세상의 불신자들은 악한 행위 대 악한에서 무너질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우리, 우리 동네 사람들 다 알잖아요. 우리 진목교회 다니는 성도들이라는 것.
교인이라는 거 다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악한 짓을 일삼으면 거짓말하고, 예, 나쁜 말하고, 속이고, 이런 짓에 욕심부리고, 이런 것에 앞장서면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우리만 욕하는 게 아니죠. 저것들 예수 믿는 것들 저래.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리는 것입니다. 그저 세상 사람들은 죄 가운데에 예, 무너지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악한 짓을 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고요. 믿는 자들까지 다 통틀어서 그렇게 손가락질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진목교 전체가 다 욕을 먹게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언행을 항상 조심하고요. 그리고 신중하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도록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심판의 날, 마지막 날은 옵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우리 지금의 삶에도 가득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상숭배와 인본주의, 형식주의를 여러분 다 버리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속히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께서도 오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진실로 주님을 부르며 진실로 주님을 찬양하는 두 가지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세상의 바란 짝, 하나님께 바란 짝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과 주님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어리석은 우리들 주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나이다. 끊임없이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주님, 주여, 이제 세상에 빼앗겼던 마음들 다시금 주님께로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주님 주신 능력으로, 주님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 더욱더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또 세상을 품어내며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믿음 연약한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여 주님께 간절함으로 나아갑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기도하는 것들마다 하나님 선한 역사를 이루시고 그렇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